최근 통계청이 우리나라 출생아 수가 역대 최저 수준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자치단체마다 출산 장려금 지급 등 인구 늘리기에 다양한 대책을 내놓고 있지만 뾰족한 성과로 이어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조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전남 지역의 합계 출산율은 일 점 사육육 명으로 전국 평균 일 점 일칠이 명에 크게 웃돌고 있습니다. 행정도시인 세종시를 제외하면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출생아 수 자체만 놓고 보면 광양시의 영세 인구는 지난 이천십삼 년 천팔백여 명에서 지난해 천삼백삼십이 명으로 이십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같은 기간 여수와 순천에서도 각각 십사 점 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각 자치단체마다 출산율을 늘리기 위해 지난해 출산 지원 정책을 대폭 개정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현재 두 아이를 낳을 경우 여수시는 첫째 백만 원, 둘째는 삼 년 동안 매년 백만 원씩 모두 사백만 원의 현금을 지급하고 순천시는 적금 통장에 첫째와 둘째 모두 오 년 동안 매월 오만 원씩 모두 육백만 원을 넣어줍니다. 광양시는 아이당 오백만 원씩 모두 천만 원의 현금을 지원합니다. 여수와 광양에서는 셋째 아이를 낳을 경우 지원금이 대폭 늘어납니다. 그러나 개정된 정책이 기대하는 만큼 출산율을 끌어올리지 못할 거라고 지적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효성 있는 정책이 되려면 출산 정책이 아닌 장기적인 양육 정책이 보강돼야 한다는 겁니다.
국가적으로도 들어갈 돈이 되게 많은데 이제 기왕이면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육아 쪽으로 지원을 해주는 게 더 좋죠.
출산지원금 자격 조건을 해당 지역에 일 년 이하 거주하는 사람으로 제한한 점을 악용해 주소지만 옮기는 위장 전입을 통해 지원금만 타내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실제 그 지역의 인구를 늘리는 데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잠깐 여수에 적을 뒀다가 다시 타 지역으로 가는 경우도 많이 네, 들었습니다. 아이를 낳았을 때 잠시만 음, 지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쭉 길게 이제 장기적인 정책이 이루어지면 더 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추세라면 전남 대부분 지역이 삼십 년 안에 초고령화 사회가 될 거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지자체의 깊이 있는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MBC뉴스 조희원입니다.